강산에 어디에서 이를 볼 수 있으랴. 술 좋아하는 사람들과 놀기 좋은 곳이로다. 욕심을 버리니 빈 배에 강월이 가득하고 적막하게 강나루엔 인적이 없네. 난장과 아름다운 노랫소리는 이미 끊어졌고 술통은 다 비었으니 돌아가 부녀자나 꾀해보세. 김병조의 선식후경 음식관광 시리즈 코너입니다. 반응이 좋습니다. 예, 오늘은 세 번째 방송으로 저 멀리 전라남도 화순으로 갑니다. 방금 제가 이제 읊어드린 시가 예, 방랑시인 김삿갓이 어, 저 전라남도 화순 적벽의 그 천하절경을 보고 어, 지은 시의 일부분 몇 구절입니다. 예. 이렇게 이제 전라남도 화순, 특히 화순 적벽은 평생을 두고 이제 어? 떠돌이 생활을 한 방랑시인 김삿갓의 걸음을 멈추게 한 그런 곳입니다. 김삿갓은 이제 에? 그 평생 그 저 방랑시인 떠돌이 생활을 하면서 이 화순에는 무려 세 번이나 방문을 했어요. 예, 처음 방문한 게 나이가 서른다섯 살 때고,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방문한 게 마흔네 살 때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문한 게 쉰한 살 때 방문했어요. 그리고는 이제 만으로 오십육 세에 돌아가셨는데, 그 세 번째 오십한 살에 쉰한 살에 방문해갖고는 죽을 때까지 그 적벽 근처에서, 예? 그렇게 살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김삿갓의 초묘는 거기 있었는데, 나중에 이제 둘째 아들이, 예? 강원도 영월로 그렇게 이제 이장을 해갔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이제 화순에 여러분들이 여행을 가신다면은 어떤 특별한 음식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예, 바로 흑염소고기입니다. 흑염소고기. 저는 이제 지방에 여행을 갈 때는 항상 가기 전에 그 시청이나 군청 이런 데에, 예? 문화관광과 이런 데 전화해서 그 지역에, 예? 가장 유명한 음식은 뭡니까? 특히 그 지역 주민들이 가장 즐겨 먹는 음식이 뭡니까? 이걸 알아보고 갑니다. 그래서 이제 화순군에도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만은, 아, 여기는, 예?
그 저 흑염소 고기를 많이 먹죠 그러더라고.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었는데 그 젊은 공무원은 잘 모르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직접 여행 가서 그걸 확인을 했습니다. 음. 자, 이제 화순에는 적벽 외에도 아주 좋은 그런 저, 어, 관광지가 많습니다. 예? 두 번째로 유명한 데가 이제 천불 천탑으로 유명한 운주사라는 절이에요. 예? 예. 불상이 천 개나 되고 탑도 천 개나 되는 그런 유명한 사찰입니다. 그 앞에 가서 제가 이제 음? 뭐 김밥도 팔고 뭐 어묵도 팔고 하는 그런 분식 파는 아주머니한테 제가 물어봤어. 아주머니, 여기에 화순 사람들은 어? 그렇게 흑염소를 많이 드신다는데 이유가 뭡니까? 내가 그랬더니만은 그 아주머니 왈, 산이 많잖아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산이 많, 산이 어느 정도 많으냐? 화순군 전체 면적에서 산림지역이 차지하는 면적이 칠십삼 점 이 퍼센트예요. 그 정도면은 우리나라 탑쓰리 안에 들어갈 겁니다. 음. 자, 여러분 지금 이제 <laughs> 예? 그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화순은 전라남도에서도 아주 내륙지방이에요. 예. 광주하고 붙어 있죠. 음? 그리고 그게 이제 제일 유명한 산이 뭐냐면 무등산이에요. 예? 아, 그 무등산뿐만 아니라 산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시골에서 자란 사람이라서 흑염소는 산을 좋아한다는 걸 이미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아, 이 고장에서는 왜 흑염소 고기가 유명한가 그걸 알게 된 거예요. 이 흑염소는요, 우리 인간이 응? 개 다음으로 사육하기 시작한 가축이에요. 어? 어, 그런데 이 흑염소의 특징이 뭐냐면은 뭐 그 초목의 그런 열매, 잎, 그 다음에 뭐 뿌리 이런 거친 먹이를 좋아해요. 예? 그래서 이제 예? 산을 좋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산이 많은 예? 화순에서 바로 이렇게 흑염소가 유명하게 된 이유를 알게 됐는데, 보통 흔히 이제 전라남도 그러면은 저 목포나 뭐 또는 뭐 여수 이런 데 생각하시게 되고, 또 그래서 뭐 남도 음식 그러면은 어? 어, 해산물이 주인데 이 화순은 그런 해산물 바닷가하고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예, 내륙 지방이기 때문에 먹거리도 바로 이제 그런 특성을 갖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흑염소가 그러면은 에, 몸에 좋으니까 오랫동안 그렇게 먹을 거 아닙니까? 우리 이제 고서에 보면은 정보산림경제나 또는 어? 본초강목 이런 데 보면은 이 흑염소의 효능을 이제 세 가지 정도 이야기하고 있어요. 첫째는 뭐냐? 허약한 거를 낫게 해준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음, 저 자양강장 회춘을 시켜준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다. 이렇게 효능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예. 자, 이 흑염소는 특히 이제 남자에게만 좋은 것이 아니라 여자에게도 좋아요. 예? 오히려 여자한테 더 좋은 건강식품이에요. 음. 예, 우선 남자한테 좋은 이유는 뭐냐? 소위 섹스 미네랄이라고 하는 아연의 함량이 소고기보다 두 배가 많습니다. 음. 우리가 이제 자양 강장식품 그러면은 대체로 단백질 식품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뭐 단백질뿐만 아니라 아연도 그렇게 풍부하니까 남자한테는 예, 최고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이 여자한테 좋은 이유, 여자한테 좋은 이유는 뭐냐? 이 흑염소에는 철분이, 철분이 소고기보다 또 두 배가 많아요. 어, 여성들은 이제 빈혈이 심하고 특히 이제 뭐 산후에 또는 어, 부인병 걸렸을 때 하혈을 많이 하고 이러면은 어? 피가 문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피를 만들어낸 철분 성분이 여성들에게는 어? 필수 영양소예요. 음? 그런데 이 철분이 뭐 소고기보다 두 배나 많다는 게 에? 얼마나 좋습니까? 그 다음에 또 뭐냐? 이게 저 흑염소는 단백질 식품이면서도 지방이 별로 없어요. 예? 기름기가 별로 없고 칼로리도 낮아요. 그래서 고기 중에서는 다이어트 식품으로는 최고예요. 예? 그래서 이제 예? 여성들 같은 경우는 마흔 이전에 흑염소 세 마리 먹으면 평생토록 짠병치레 안 하고 살 수 있다라는 <laughs> 말까지 있습니다. 자, 이 이제 흑염소를 그러면 어떻게 이제 먹느냐, 음식으로는 어떻게 먹느냐 하면은 주로 수육이나 탕으로 먹습니다. 수육이나 탕으로 먹어요. 이 흑염소 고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기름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구우면은 빨리 이렇게 딱딱해져 버려요. 그래서 수육이나 그렇게 탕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저는 이제 가서 외갓집이라는 화순읍에 있는 그런 농가식당에서 이거 먹어봤는데, 예, 거기서 직접 이제 흑염소 한 오백 마리 키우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이렇게 해주는 거 먹는데 아주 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도 화순 가시면은 꼭 한번 드셔보시기를 바라고, 이제 그 다음에 또 화순에서 유명한 그런 음식이 뭐가 있냐면은 어, 다슬기 요리예요. 다슬기 수제비, 다슬기 국 이런 게 유명한데, 이제 왜 그러냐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화순은 산이 많잖아요, 그죠? 산이 많으면은 골이 깊어서 물이 맑습니다. 다슬기는 일급수에서만 자라요. 어? 그래서 다슬기가 아주 풍부해서 다슬기 요리가 또 그 지역에 유명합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화순에 유명한 게 기정떡입니다. 기정떡. 흔히 이제 술떡이라고도 하죠. 막걸리로 발효해서 만든 떡. 이게 이 떡은 사실은 이제 우리 음식 디미방 같은 그런 고서에도 정편이라고 해서 그 만드는 제조 방법이 기록이 돼 있습니다만은, 그걸 이제 화순에서 어떤 분이 이제 그걸 현대식으로 그렇게 하는 걸, 집안에 이제 그 집이 이제 대 아주 이제 큰 집이었는데 손님이 워낙 많이 오다 보니까 여름에도 이렇게 음식이 상하지 않게 그렇게 하는 걸 이제 연구해 가지고 만든 그런 떡인데, 지금 뭐 삼 대째로 그렇게 장사를 잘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이렇게 주전부리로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오늘은 이제 이렇게 전라남도 화순을 우리가 다녀왔으니까 이번에는 저 경상북도의 가장 대표적인 내륙지방인 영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주에서는 또 어떤 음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궁금하시면은 예, 공감 표시하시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